여수 지역 곳곳에 첨단 정보통신 시스템이 구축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시스템은 여수 엑스포 성공 개최와 농어촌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김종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여수시 돌산에서 뱃길로 십여 분 떨어진 송도. 이 마을 주민들은 왜가리떼가 양식장 물고기를 잡아먹으면서 해마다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. 하지만 양식장 주변에 음파 조류퇴치 시스템을 설치하면서 이 같은 문제를 말끔히 해소했습니다. 지능형 씨씨티비가 돌아가며 양식장에 접근하는 왜가리떼를 인식하면 어김없이 왜가리가 싫어하는 음파로 새들을 쫓아냅니다. 양식장 안에는 수질 센서가 장착돼 수온과 염도, 용존 산소량 등을 자동으로 체크한 뒤 실시간으로 어민 회관 모니터로 전송합니다.
우리 어민 쉼터에서 지나가다가 수온을 체크할 수가 있고 또 그 개인 휴대폰으로 일일이 문자가 전송이 돼서 아주 편리하다고 그렇게 다 인정을 합니다.